4개월 차에 계약 1등. 야.
한 800 이상.
800 이상.
네.
매출 또한 700은 나왔어요. 그러니까 이걸 보면은 진짜 이게 축적이 되더라고요, 이 일이.
네.
네. 오늘 이제 첫 이제 저의 이제 구독자 게스트시고요. 이런 만남이 처음이다 보니까 많이 수줍고, 예, 아주 설레이는데요. 예. 저랑 앞으로 이제 함께 일을 하게 됐어요. 예, 그래서 얼굴빛이 좀 좋아지신 것 같은데, 태임에?
네.
맞아요?
오늘 또 계약을 해서요.
아, 이거.
네.
아, 진짜 근데 진짜 요즘 저 진짜 너무 감동이에요, 사실.
아, 네. 감동입니까?
너무 잘하고 계시고 해가지고. 일단 지금 이 영상 취지가 그거예요.
네.
이제 그때 앞전에 말씀드렸듯이 이제 지금 태일 매니저님 얼마나 되셨죠?
네.
몇 개월 차지?
이제 5개월 차, 4월 되면서 이제 5개월 차 된 거죠.
5개월 차고, 저는 이제 정확하게 8월에 입사해가지고 1년 8개월째예요.
네. 네.
그래서 그 처음에 저희 만났을 때는 그러면 이제 제가 1년 4개월 차였고, 이제 그때 그 태일 매니저님이 이거 근데 얼굴 나와도 돼요?
아우, 네. 네, 이번에는 뭐, 나, 네.
이번엔 공개? 그럼 그거랑 이렇게 딱 그분이 이제 태일 매니저님이시고 딱 이렇게 연관 줘서.
네, 그때 그분이. 네.
네.
목소리 들으면 또 아실 테니까.
아, 그렇죠. 아, 근데 너무 너무 좋아요. 이렇게 잘, 저 진짜 뒤에서 엄청 응원했어요.
아, 아니요, 느껴졌어요.
몰랐죠? 아, <laughs> 저 진짜 너무 너무 하트 뿅뿅 엄청 했습니다.
기운이 제 자리가 여기면, 아,
제가 진짜 태일 매니저님한테 그걸 많이 했고, 일단 4개월 차신데 어쨌든 오늘 딱 이 상장을 한번 보여주시면 4개월 차에 계약 1등.
네.
야, 계약 1등 하셨습니다. 네, 진짜.
와, 감사합니다.
근데 매출도 사실 1등 할 수 있었지만 그게 조금 아쉽긴 하네요.
아, 좀 아깝네요.
근데 지금 맞물려서 매출까지 노려볼 수 있었지만 아무튼 뭐 앞으로도 더 하실 것 같아서 저는 너무 일단은 정말 축하드리고 오늘 일단 이 축하도 더불어서 뭔가 지금 처음에 이제 4개월 전에는 완전 맨땅에 헤딩이셨잖아요.
네. 네네. 아우, 네. 감사합니다. 네. 네, 맞죠.
그때는 맨땅에 헤딩 맞았나요?
네.
아무것도, 그쵸?
아무것도 모르는 상태였죠.
백지장 지식이었고, 저도 마찬가지로 그때 당시만 하더라도 저는 실수를 많이 했어요. 뭐 등기도 볼 줄 모르고 아무것도 할 줄 몰랐던 상황에서 아, 예.
농담하시는 겁니다. 1년 4개월 차이신데, 그때.
그때 이제 저는 이제 태일 매니저님 때 사실 태일 매니저님 4개월 차인데 지금 저보다 더 훌륭하세요.
네. 아니, 농담하시는 거 아시죠?
<laughs> 아니 진짜로. <laughs> 아니 더 훌륭하실 분이라는 걸 저도 느껴서 너무 진짜 저도 이제 배울 점이 많고 뭔가 에너지 사실 받아가고 싶어요 오늘.
사실,
그리고 예, 후기 짤막하게 4개월.
아, 그러실까요? 후기 짤막하게.
이제 지금 상황이 어떻게 지금 이 일을 생각했는데 이 실제로 겪어보니까 어떻고 이 필드가 어떻고 이 일에 어떻고 수입에 대해서도 조금 궁금하신 분들이 많을 수 있잖아요.
어, 아, 수입도. 네네네.
그 수입도 그렇고 뭐 그 정도? 다 뭐 정확하게는 안 밝히셔도 되는데 어느 정도 이제 처음에 예전에 4개월 전에 테일 매니저님 같은 분들에게 혹시 이제 딱 하실 말씀이나 좀 도움이 될 만한 게 뭐가 있을까요?
음, 네. 네. 네, 여기 보시는 분들이 어떤 마음으로 보실지 제가 이 유튜브를 봤었기 때문에 좀 이해가 많이 돼요.
아, 어,
저 같은 경우에도 뭐 한 게 이제 음악밖에 없어가지고 뭔가 이제 먹을 배 안 고프게 뭔가 일을 <laughs> 한번 찾고 있었는데 또 막 그냥 알바는 하기 싫어서 좀 강남 한복판에 던져져서 뭔가를 해내보고 싶은 분들이 제 생각에 보시고 계시지 않을까.
음, 그렇죠, 그렇죠. 맞아요. 좀 제대로 시작해보고 싶은.
네, 네.
저도 딱 그 느낌이었어요. 할 거면, 예.
그래서 그 재성 매니저님, 아, 이렇게 얘기해도 되나요?
네네네네.
네네. 네, 부동장님이, 네네.
뭐, 편하게, 아주 편하게 그냥 하세요. 여기 그냥 지금, 예? 그냥 안방에서 <laughs> 얘기하듯이 얘기하셔도 됩니다.
어, 네, 알겠습니다. 부동장님이 얘기한 그 유튜브의 내용이 되게 실제 제 눈앞에 펼쳐지는 느낌이었어요.
음,
되게 파이팅 넘치는 사람들도 많고 정말 시스템적으로도 배울 거 많고 그리고 뭐 영업이나 어떤 두려움에 대한 부분에서도 이 회사에서 엄청 지원을 많이 해주더라고요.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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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저는 제가 4개월밖에 안 됐잖아요. 제가 무슨 지식이 있겠어요.
네, 어,
그치만 우리 잘 하시는 분들이 이제 팀장님이랑 대표님까지 본인의 지식들을 잘 얘기해 주시면서
음, 음,
제가 두려움 없이 뭔가 일을 할 수 있게끔 만들어주는 그런 시스템이어서 제가 어떻게 지금 계약 1등까지 하는 거지 않을까 생각하고요.
음, 음, 음,
돈에 대한 얘기를 조금 궁금해 하실 것 같아요. 저도 그랬으니까. 또 얼마 전에도 봤는데 뭐 수입이 진짜 얼마 되시나요?
그렇죠, 그렇죠.
이런 거 물어보시는 영상도 제가 봤어요. 그래서 네, 네, 그러실 것 같아요.
저한테도 항상 물어봐요. 그냥 계속 연락 와요. <laughs> 수입이 걱정이 되죠.
네, 네.
네. 근데 네, 일단 먼저 말씀, 저도 다음에 말씀드릴게요.
네. 여기는 그냥 마음만 있으신 분들, 정말 내가 좋은 사람에게 좋은 일을 하고 싶다는 마음이 있으면 되는 것 같아요.
음, 음,
그 진심이 좀 느껴져서 손님들이 저랑 하고 싶어 이유를 물어봤었거든요. 저랑 하는 이유가 무엇이냐도 물어봤는데 통화할 때부터 너랑 해야겠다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으시더라고요.
어, 어,
그러니까 제가 뭐 음악을 해서 그런지 모르겠지만 제 혼을 좀 잘 담아요. 이게 뭐 <laughs> 내 소리에서든 어떤 것 같아요.
아, 하나하나의, 아, 어,
근데 통화도 제 목소리잖아요. 네, 그런 힘이 좀 전달되지 않았나. 근데 그런 마음을 가지고 있으신 요 유튜브를 보시는 분들이 그런 마음만 가지고 계셔도 뭔가 충분히 좀, 네, 생각하는 금액을 들고 갈 수 있지 않을까.
어, 어,
네.
아, 그쵸. 저는 사실,
한 800 이상.
800 이상.
네, 이 멘트는 써도 되는지 모르겠어요.
음.
근데 이제
아, 근데 800 충분히 하실 수 있다고 봐요.
네.
저는 열심히 하시고, 그리고, 네, 저는 이제, 어쨌든 태희 매니저님이 놀란 게 4개월 차밖에 안 되는데, 전세를 너무 잘하는 거야.
네. 아,
전세를 너무 잘하고 계셔요. 그냥 그래서 조금, 와, 성장 속도가 진짜 좀 엄청 빠르다.
아, 그런가요? 음, 네.
그리고 이 시스템을 너무 잘 활용하셔서 더, 너무 보이는 거예요.
네.
찬란한 느낌이 보이고, 그리고 지금 말했다시피 이 일이 진짜 기하급수적이잖아요.
아, 네, 그쵸.
월급이. 근데 저는 정말 200만 벌자.
네. 네.
200만 넘겨보자. 일단은 그렇게 했었고, 그리고 이제 4개월 차는 지금 엄청 바쁘게 일하시는 것 같아요.
네. 네.
맞죠?
네, 맞아요.
지금 태희 매니저님 오늘도 지금 계약을 2개 하셨고, 또 상황이 또 있나요, 오늘?
음, 아니요. 아, 그것도 정리를 해야 돼요. 제가 연락이 너무 많이 와가지고. 네.
<laughs> 지금 정신이 없을 때네.
연락을 한 13분 이렇게 온 것 같아요.
지금 뭔가 저한테 이렇게 시간을 내주는 것도 너무 고마운 시점인 것 같아요.
근데, 네, 정신이 없어요. 아유,
저는 아무튼 너무 그 시간을 <laughs> 너무 알고 있어서 바쁜 와중에 아무튼 계약서 쳐야 되고 손님 만나야 되고 관리해야 되고 되게 할 거 많잖아요. 근데 그 와중에 일단은 그 와중에서 뭘 얘기하고 있었죠, 제가?
예.
<laughs> 대본을 좀 했어야 되는데, 바쁘시고 4개월 차인데 지금 바쁘시지만 그래도 어쨌든 매출이 솔직히 대기업 신입사원보다 많이 벌잖아요.
제가 좀 바쁠 때다. 뭐, 네.
지금 그 정도는,
제가 회사를 다녀본 적은 없어서요.
저는 솔직히 지금 4개월 차인데 500 이상만 가져가도 저는 솔직히 지금 충분한 발판을 가졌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네.
그거는 이상이잖아요, 지금.
네.
충분히. 예, 그래, 뭐 이제 1000도 노리실 수 있는 상황이신 것 같고, 좀만 더 열심히 하시면.
네, 레벨업 해야죠.
그쵸?
네, 레벨업 해야죠.
그러니까 여기서 상가 하나만 해도 뭐 바로 1000 넘어가실 수 있는 상황이니까.
네.
저도 어쨌든 계속 이제 600에서 1000 정도 왔다 갔다 계속 해요.
네.
근데 이제 거기서 저는 또 부가적으로 또 수입을 발생시켜서 이렇게 진행을 하고, 1년, 저는 1년 8개월째 이제 하고 있고, 저도 한 1년 반 동안은 열심히 이제 테이 매니저님처럼 정말 회사 사람들하고도 밥도 먹는 시간 아까워 막 이렇게 타이트하게 살았는데, 이제 저는 저번 달에 그래도 놀고 놀고 좀 여유롭게 제 시간을 가지면서도 그래도 뭐 아무리 못해도 매출 또한 700은 나왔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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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네. 네.
그러니까 이걸 보면은 진짜 이게 축적이 되더라고요, 이 일이.
네.
예, 저는 지금 1년 8개월인데 이 정도면은 2년, 3년, 4년 차 되면 얼마나 더 편하고 또 이렇게 깔아갈 수 있는 그런 수입이나 이런 게 얼마나 많겠어요.
네. 네. 그쵸. 네.
그러니까 시작하시는 분들도 좀 그냥 처음에 지금은 뭐 저희처럼 뭐 번다고 생각하시지 마시고 그냥 좀 저는 개인적으로 그냥 그렇게 생각해요.
네네. 맞아요.
근데 이제 열심히 하시면 태희 매니저님처럼 근데 더 잘하시는 분들이 앞으로도 나올 거고, 예, 그렇죠.
네, 그럼.
그리고 아무튼 뭐 이런 지금 태희 매니저님 너무 잘하시고 이렇게 빠른 <laughs> 시간 내에 결과가 난 생길 줄은 <laughs> 상상을 못했어요. 너무 저는 진짜 감동했다니까.
저도 마음이 좋아요, 진짜.
4계약 하셨을 때, 아, 저 4계약 못 해봤어요.
4계약 했을 때요. 아, 아, 그래요.
아직 못 해봤어요. 예, 그래서 와, 진짜 진짜 감동이었다니까.
아, 4계약 했을 때.
와, 이분 진짜 진짜 보여주는 사람이구나. 하, 너무 잘 됐다.
아우, 네, 말도 너무 예쁘게 해주시네.
그때 너무 좀 감동을 해가지고 개인적인 또 팬이 됐습니다.
네. 아우, 감사합니다.
예, 앞으로도 이제 저 좀 잘 부탁드립니다. <laughs> 앞으로도 저 좀 잘 부탁드리고요.
감사합니다.
예. 예, 아무튼 뭐 이제 저는 1년 8개월 차 되니까 삶에 이제 제 삶을 돌이켜 보게 돼요. 그러니까 1년 전에 저를 보면은
아, 네,
이제 허덕이면서 돈을 벌 때가 있었는데 지금은 사실 좀 편안해요.
네, 네,
근데 게을러지는 것도 있죠.
네,
게을러지고 편안하지만 그래도 좀 이제 그렇게 에너지 소모가 지금 100%를 쓴다면 저는 뭐 한 60%로만 하고 나머지 40%를 제 개인 시간으로 활용을 해서 이렇게 할 수가 있더라고요.
네네, 네, 음,
그러니까 이제 삶의 워라밸도 좀 이렇게 생기는 것 같고 좀 그런 시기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거를 더 가지고 뭐 조절을 할 수 있는, 제가 뭐 일을 더 하면 더 할 수 있고 뭐 제 개인적인 시간으로 쓰면은 조금 매출을 좀 아끼더라도 이렇게 저의 또 다른 자기 개발을 할 수 있는 시간을 챙길 수 있고 뭔가 이런 거를 저는 느끼는 시점인 것 같아요.
네, 음, 네네, 그쵸. 네. 음. 네네.
1년 8개월쯤인. 네, 그래서 뭐 아무튼 2년차, 3년차 계속 더 제가 이제 여기에 영상에 담을 거지만 지금 4개월 차인 이제 그때 이제 구독자 이벤트 때 처음으로 인사를 드렸던 <laughs> 그때 이제 헬매니저님이 지금 이렇게 잘 자리를 잡고 계시니까 혹시 보시고 궁금하신 분들은 저희 회사도 좋으니까 오셔서 예, 좀 그리고 또 되게 타지에서도 이 부동산 뭐 중개사들이 많이 연락 많이 하시더라고요.
네네. 네. 네네. 그럼요. 네.
보조원이나 중개사나. 그래서 임대인님도 뭐 거리만 맞다면 오고 싶어 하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여기로 오고 싶으셔서요? 아, 네.
근데 지역이 멀어서 못 오시는 분들도 계시더라고요.
네.
근데 저는 그냥 좀 잘 오셨으면 좋겠어요, 개인적으로.
지성 매니저님 손님분.
네. 제 손님이요?
네, 장재성 매니저님.
아, 예. 저 손님이 와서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부동산에서.
부동장이었습니다. 네.